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회수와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는데도 대부분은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면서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낸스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초보자 기준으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핵심적인 사용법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른 영상에서는 잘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됩니다. 단지 여러분은 클릭을 하는 것 뿐인데 몇 번만 반복해도 10% 20%씩 손해 보면서 거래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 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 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요 밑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세에 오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레퍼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피바 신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선택택한한이이어있있지확확인해해주시아아신신인인증법중중원하하시는로선택택해해주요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u e continue. continue. 면 o n t i n u e contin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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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n t i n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어느 t i n 찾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 정보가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해 주시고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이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서브밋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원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불가능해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텐데요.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밑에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게 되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지갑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고요. 업비트로 넘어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벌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선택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텐데 그런 분들은 원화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낸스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고 완료하셨다 다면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송금한 테더는 어떻게 옮겨할까요? 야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마켓 아래쪽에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프랑스팟에서 2USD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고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주시면 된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나 아이솔레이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은 크지만 청산당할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가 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바로 밑에 있는 리밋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 바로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승을 g 하락은 쇼누 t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지니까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메크 프라이스는 청산 가격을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TPSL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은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손절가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하도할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좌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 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사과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 101 사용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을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